올해 미륵사지 탑등은 국보 제11호 익산 미륵사지 석탑을 형상화한 것으로.
마하반야바라밀다 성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공이 공한 것을 위추하고 공과 고통에서 건지느니라. 사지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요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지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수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장엄등인 미륵사지 탑등을 점등하겠습니다. 사회자의 불, 법, 선! 그 자리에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미륵사지 탑등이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 아무리 짙은 어둠도 등을 밝히면 물러서는 법입니다. 지혜의 등불, 나눔의 등불을 밝혀서 거짓과 욕심, 배고픔과 아픔, 부정과 부패를 밀어내고 희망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남고사자비 허수남자 장례소수 공덕해 회양삼처 실언만 은하군자 서울특별시 종로구 세종로 광화문광장 청정도량 불기 2558년 부처님오신날 봉축장엄등 점등법회 제자 봉축위원장 자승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여시회 대중등 지신봉축 대한민국 극은융창 남북평화통일 돈성무상 최정각 광도법계 제중세.
자승 스님께서 모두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희망찬 사회, 행복한 사회가 되기를 기원하는
기원문. 따스한 바람이 꽃바람을 이루고 산하를 장엄하고 향기로운 마음까지 생명의 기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렇듯 생명의 존엄으로 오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의롭고 공정한 시민의 광장은 미래의 빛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빛은 이곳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어둠을, 온 인류의 마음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웃는 얼굴을 맞이하고 정성으로 등불을 밝히는 것은 선근 공덕의 인연이기에 모든 존재는 서로 의지하고 어우러진 고마운 관계라는 것을 깨달으며 마음에서 마음으로 행복의 등불을 나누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두의 정성으로 마음 깊이 불을 밝히고 세상을 맑게 하는 불자자가 될 것을 발원하오니 부디 섭수하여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더불어 오늘 진도 앞바다에서 발생한 불의의 여객선 사고에 큰 안타까움을 느끼며 모두가 무사히 구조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자, 합창단 뒤로 줄 서지 마세요. 그쪽 이동 안 하고 진행요. 저 반대편 이동을 반대, 신도님들은 반대. 합창단만 끊고 반대. 자, 진행요원들은 신도님들 6줄로 맞춰주십시오. 6줄.
서가 모니불 서가 모니불 서가 모니불 서가 모니불 서가 서가 모니불 서가 서가 모니불 서가 서가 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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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불서가 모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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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성상선암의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한진견일체무유여불자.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봉축위원장 스님과 각 종단 대표 스님, 그리고 내외빈 스님과 신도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